안녕하세요, 센터입니다. 지금부터 내 말을 전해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삼십육 페이지입니다. 이 책의 내용은 여기에는 먼저 음, 동물친구, 동물친구들의 이야기인데, 동물친구들 중 꿀벌이 나와요. 꿀벌이 첫 등장인물인데, 꿀벌이 소를 데리러 갑니다. 소에게 찾아갔는데 소가 보이지 않아서 강가로 내려갔어요. 외양간을 들여다보니 소가 <clears throat> 사과 아래 나무 쪽에서 보였어요. 소는 울타리에 몸이 끼어 있었어요. 그래서 꿀벌이 다른 동물들에게 이 사실을 전하러 갔어요. 개구리한테 먼저 전했더니 개구리는 팔딱팔딱 뛰어와서 돼지에게 말했어요. 소가 텐트 안에다가 오리를 밀어 넣었대. 다른 친구에게도 전해줘. 그리고 돼지는 쿵쾅쿵쾅 걸어가서 오리에게 말했어요. 소가 텐트, 소의 텐트가 맘모스 위에 쓰러졌대. 다른 친구들에게도 전해줘. 그리고 오리가 개에게 와서 소와 암탉에게 좋은 일이 생겼대. 다른 친구들에게도 전해줘. 해서 이렇게 퍼집니다. 개는 고양이한테 달려갔죠. 그리고 부, 부자오리가 소에게 돈을 줬대. 다른 친구에게도 전해줘. 라고 했어요. 고양이는 쥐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소에게 돈이 있대. 다른 친구들에게 전해줘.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쥐는 닭에게 가서 소에게 우유와 꿀이 있대. 다른 친구들에게도 전해줘. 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다 소문이 퍼졌는데 이게 뭔가 다른, 다 조금 조금씩 다른 소문이었잖아요. 이게 무슨 일이야? 그랬더니 첫 번째로 일단은 소를 구출을 했어요. 소를 구출한 후에 외양간으로 가서 우유를 나누어 주었어요. 우유와 꿀을 나눠 주었고, 그리고 이거, 이 우유와 꿀을 다른 친구들에게도 전해줘 하고 전해줘로 끝나는 이야기입니다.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 어, 약간 조금 조금씩 틀리게 전달되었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 고양이가 쥐한테 가서 전했다는 것입니다. 말을. 돈, 돈 얘기했잖아요. 느낀 것은 첫 번째, 소가 빠져서, 울타리에서 빠져서 다행이고요. 궁금한 것은 꿀벌은 왜 소를 찾아갔을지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음, 이 구출이 되었으니까 이제 좀 노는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봐야겠고요. 책 소개하기는 여러분, 여러분도 내 말을 전해주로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어, 이게 어, 이 이야기가 어떻게 꼬이게 돼서 소와 다른 동물들은 어떻게 다시 만날 수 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